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지게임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바로 마크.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걸 들고 왔습니다. 뭐냐면 특정 아이템을 던질 시, 저번에는 쥐를 만들기를 했었죠. 이번에는 특정 아이템을 던질 시 자동으로 그곳으로 TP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활용 방법을 알려드리려면 일단은 CCTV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고 나서 돌아올 때 이거 던지기만 하면 이렇게 돌아온 거, 이런 것도 되고, 또 예를 들어서 이제 버튼 찾기나 그런 거 할 때 뭔가 버튼을 찾으려면은 특정 아이템을 찾아 그걸 던져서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걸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또는 뭐 퍼즐 탈출에 퍼즐 그런 거 할 때도 좋죠. 자, 일단 먼저 그때 배운 이 명령어 있잖아요. 여기서 여기 뒤에 이거 발광, 그때는 TNT였는데 지금은 발광석으로 적어주시고, 뭐 그때랑 매우 비슷합니다. 다음, 여기서 이제 발광석을 제거하지를 않으면 인벤창에 있는 이제 다시 먹었을 때 그러면은 뭔가 에러가 오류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에러는 아니고, 자, 그 다음에 다시 발광석을 주고 하나, 아니, 이렇게 하나를 다시 주고, 뭐, 잠시만요. 그 다음에 이렇게 TP를 시킵니다. 어떤 특정 좌표로. 여기 뒤에 이거 54419 마이너스 54419는 이거 A하고 54419는 바꾸셔도 됩니다. 자신의 닉네임이나 좌표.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바닥에 떨어진 발광석을 키라는 명령어죠. 그때 또 배웠으니까 아실 거예요. 그때보다 더욱 쉽습니다. 영상 정지하시면서 하시면 좋아요. 자, 그럼 한번 이걸로 상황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여기 주변에 도둑놈이 있다던데 일단 CCTV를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어. 2명! 됐다. 이제 한번 확인해 봐야지. 거품도 안 띄고 이거 완전 좋구만. 1번. 없군. 좋아. 헛자. 그 다음에 2번. 없군. 어디 보자. 없군. 다음 3번. 여기도 없으려나? 당연히 없겠지. 아까침에 봤는데.
다음 4번이다. 아니, 저기 뭔가 괴생물체가 있다니. 저 자식 잡으러 가야 되겠어. 다이아몬드 검 들고 가자. 어디 갔어? 아, 잠시만. CCTV 효과를 제거해야 돼. 됐다. 가자. 여기 분명 어떤 강도 자식이 있다던데 한번 잡으러 가야지. 여기 주변에 여기 계단 위에 있었는데. 아니, 이 자식이군. 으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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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강도 자식. 이런 허약한 강도 자식. 오케이. 잡았군. 이런 강도 자식이라고. 이 밧줄은 뭐지? 풀자. 빨리 풀어야 되겠어. 아휴, 이거 풀기도 힘든데? 잠시만, 이거 어떻게 풀어? 야야야야야. 아, 일단은 퇴근하러 가야지. 오늘 강도도 잡고 완전 CCTV 완전 좋네. 자, 이렇게 해서 상황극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네, 활용법 이렇게 하면 재밌고요. 이거 애줬었나봐요. 안 지워져요. 어쨌든 이제 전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